강남구 office. 강남구 office.
설치사람들 이제 카메라를.
12시 오픈이라 사람이 없던 거였어.
뭐 줄인 거 따로 주는 거. 줄 알았더니.
아니네. 여기가 스폰지밥이다. <laughs> 샤모다, 샤모. 아, 진짜 편의점이네. 여기 지금 편의점으로 해놨네.
수세미 세트가 있어.
어디? 헉, 이거 근데 좀 갖고 싶을 정도인데?
그니까.
이거는?
얘 원래 수세미잖아.
그니까. 없네. 수세미를 증정하는 거네. 그럼 하나 있을 것 같은데? 하나 있을 것 같은데?
아, 뭐 안 보였어.
움파, 룸파. 야, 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. 너가 좋아할 것 같은데 안 봤어?
진짜? 아니, 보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4DX로 보래 이왕이면.
응.
그래서 고민하다 못 봤어 아직.
아, 그건 맞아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일요일은 다 닫는 날이야, 혹시? 헉, 다 12시부터네. 성수는 12시부터 시작이니?
아니도 부스럭거려.
지금 냄새가 소금빵을 딱 사오시네. 열로 가, 열로. 맛있겠다. 거봐, 거봐, 거봐.
이것도 줄이야.
야, 얼마 없어, 얼마 없어. 3시간보단 낫지가 아니고 계속 있네.
같이 다녀도 되고요.
안녕하세요. 한 세트에 4개씩인데 얼마나 드릴까요?
어, 4개면 될 것 같지?
그래?
오. 음! 진짜 맛있다. 맛있네. 오. 근데 뭔가 요즘에는 또 그 생각도 있어서. 그 막 회사 생활이랑 이런 거 하면 그 직장에서 아예 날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면 그때 그때 프레임 같은 거 안 써져 있어. 난 그때도 그게 더 편할 때도 있어. 친구들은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막 이런 식이잖아.
약간 이제 나이가 못해도 한 32야.
짠데 맛있다.
절대 안 이루어질게.
말하는 거에 있어서 신뢰가 안 가는 거야.
일단은 5개 너무 많아도 캡처했어.
좀 마음에 들어. 강태가 유정 괴롭힐 때 주원 잠깐 2층 올라갔다가
주원? 응응응.
핑크해가지고
근데 그거 3도 뭔가 내용 아는 부분만 다 봐고 1화부터는 안 봐서 이번 거는 안 봐도 돼? 다른 건 봐도 돼.
진짜 맛있는 데 있다고 했잖아. 거기보다 여기 맛있어.
동그란 건 내가 쓸 수는 없을 것 같고. 엄청 귀엽다.
이거?
이거. 어, 미안. 샹. 오!
어, 뭐야?
더 밝아지네? 오! 예쁜데? 오, 고고!
시장 가는 그 종이 스티커 같은 거 나오고 어떤 건 집게가 나오면 잘 먹고.
적혀있네. 그라운드 시소 성수.
시소가 진짜 그 시소였어.
어, 그러네. 난 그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.
어? 차가워.
토너는 왜 있는 거야?
어?
맨 얼굴.
안 해? 더워?
응.
너 핸드크림도 안 써, 그럼?
응. 딱 그것만 발라.
뭐야?
여기 요만큼만 짜서 딱 요만큼만 발라.
여기 헤라만 있는 게 아닌 거 맞지?
아모레 것도 많아.
감사합니다.
딱 무슨
근데 그거 알고 있어. 우리 이지야.
식감이 너무 좋지 않아?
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는데?
이시려. 나 요즘 너무 이시려.
벨크스 먹었어.
헐.
벨크스 먹었어.
브라우니가 따뜻해.
이거 뭐 한 입 베어 물 때부터
이미 꽤 끝났어?
응.
잘 들어왔지?
응.
뭐 어때?
안 남지 않았어?
이게 뭐였지? 베리 레드 소르베인가?
베리 소르베 아, 소르베?
<laughs> 베리. 무슨 카메라?
이거.
나 찍고 있어.
음.
<laughs> 나 이거 블로그용. 보여주고 싶었구나. 내가 보여줄게.
어떻게 흘러.
기다려! 여기 있어. 짠. 아니. <laughs> 왜 먹여주는 거야? 맛있다. 근데 이거 라즈베리. 헉, 머리가 산발됐어. 내 취향 아니야. 이건 딸기 에이드 같은데? 딸기 에이드.
응.
어우, 씨, 끈적.
이게 아니었네.
향이. 이거 유용한데? 샘플 뭐 줬는지 구경할까?
어, 어.
다른가? 이 금액대별로 샘플이 또 다르대.
그러니까 너랑 나랑 금액대 비슷할걸?
그래?
너 한 7천 얼마였냐? 나 6천 얼마였거든?
진짜 작아. <laughs> 진짜
여행료.
나 에스트라를 또 쓰거든.
어려.
짠, 핸드크림을 샀습니다. 이 가방끈 자국 봐. 30% 세일했어요. 30%. 너 지금 열어볼 거야? 그래, 열어봐.
스티키몬스터랩 가서 랜덤 피규어를 샀는데요.
응.
너 뭐 나왔으면 좋겠어?
근데 이거 다 똑같이 생겼는데?
그래도 다르잖아.
뭔가?
걔 뭐야?
야, 아, 테니스.
저게 왜 테니스? 아, 테니스 공? 이거 스포츠네.
그러네. 그럼 얘 뭐야?
볼링이야?
아닌 것 같은데? 얘 뭐지? 어.
날 먼저 보여줘.
이거야.
아, 뭐야?
아, 잠깐만.
어?
안에 스티커 있어.
왜? 뭔데? 어? 풋볼이다.
그럼 얘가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? 축구. 엉덩이? <laughs> 엉덩이 밀착 취재. 윤정아, 너랑 나랑 있으면 항상 비가 와. 또 와, 또 와. 비가 와, 또 와. 너 바라클라바 빨리 써. 써야 해.
너는?
나도 있어, 모자. 에이, 할 수 있어. 비 맞아, 그냥. 모자 써볼게요. 자, 얼른 바라클라바 써. 초점 잡아. 아, 추워. 그래도 잘 나온다. 이거 봐. 잘 나오지? <laughs> 찍진?
응.
오케이. 사진 찍고 오겠습니다. 가질 사람. <laughs> 비가. <laughs> 우와. 이 앞접시를 찾아보고 올게? 실패했어.
달라 그랬어?
못 봤냐고 했는데 다 나간 거 끝나는 거 같대. 이걸로 <laughs> 앞접시를 영수증으로 대충 살게. 응. 맛있겠죠?
아니, 두부는 너무하지 않나?
우리가 늦게 와가지고.
만드는 것. 맛있다. 튀겨보지 마.
먹고 있는데 다 혀가면 어떡해?
안 그래. 나가라야겠지. 아, 배부르다.